그냥 확 올려주고 싶은데.
근데 근데 괜찮아 상관없어. 왜냐면 내가 이거 발로 이걸로 버틸 수도 있으니까.
아 이거 밑에서 확 올라주 안 되나?
놓을 때 천천히 놔.
그러니까 그걸 원하지.
어.
야 일단 쟤 올라가고 야 잠깐만 딱 너 올라 그냥 올라가는 거 재미없다. 내려와봐. 내려와봐.
아 잠깐만.
아니 내려와봐.
나 지금 내가 왜 그러냐면 바지에 손을 넣어서 정리 좀 하고 싶어.
오케이 오케이 내려와 내려와.
나도 아까 그랬어.
내려와.
아 좋지 못한 곳에 있어 지금?
아 지금 위치가 안 좋구나.
와 지금 민경이 고려.
야.
아 괜찮네. 야 민규야 너 가볍다 생각보다.
아니 쟤는 그럴 수 있어.
아 민근이는 그럴 수 있어.
그건 바로
민그림.
하나만.
잠깐만.
이렇게 해서? 아니 놔봐 놔봐.
아니야.
됐어 야 내려와봐 내려와봐 내려와봐.
아니 민 아니 지켜 내, 나 어, 나 어, 내가 혼자 이렇게 버틸 수가 있어.
자 내려와봐. 한 번에 가자.
자기 체 자기 체중 있으니까.
혼자 들 수도 있어?
어? 한 번에 꼭.
안 되지. 오!
이러다가 손 다치는 거 아니야?
이러다가 날아간다.
한 번에 가자. 내가 하나 장갑 껴야겠다. 아니 아니 아니.
이러다가 날라.
여기에만 안 밀리면 돼. 여기에 빨려 들어가지만 않으면.
야, 얘 장갑을 얘한테 줘.
아니야 저런 건 장난기로 안 돼.
다시 정리했어?
우리가 우리가 자꾸 한 번에 못 올려?
되지. 이거 잡고 당기면 되지.
야 다 붙어봐 빨리. <laughs> 야 저거 천장에. <laughs>
이제 죽이자.
야 존나 멋있어.
야 이거 거의 와우장용인데?
야, 야 멋있어. 민근아 인생샷 나온다 지금.
다 놓으면 어떻게 이래?
기다려봐. 손 놔도 되냐고.
야 내려가자. 나와 나와 나와. 나 나. 하나 둘 셋.
야, 야, 어, 이거 힘들다.
야 민근이가 액션을 잘하네. 야 고, 고 액션 한번.
야 한 번 더, 한 번 더.
야 스파이더맨처럼 가자.
야, 야, 애들 왔어. 어떻게?
자 간다.
괜찮은 거지?
자 간다. 자 준비.
둘이서 할 수 있는 거니?
아 가능해 가능해.
아니, 내가 잡아줄게. 한번 해봐.
가자.
아, 나안 할래.
이제 빨리 올라가자고? 아니, 둘이가 땡겨서 올라가자고 또? 또 와이어 액션 하자고?
하나. 자 간다.
하나.
하나 둘 셋.
야 잘 올라간다.
야 머리 조심.
아 웃겼다 진짜.
야?